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쉐보레 콜벳 C 팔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으로 사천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입니다. 깔끔하고 멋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사천사백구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뒤트렁크입니다. 앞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